안녕하세요. 다바티비의 진입니다. 오늘은 승무원으로 합격했던 제 이력서의 스펙을 공개함과 동시에 동료들의 스펙을 통해 합격을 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되는 스펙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일 편 미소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모든 강의 내용은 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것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에 이것이 정답이다 라고 생각하지는 말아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스펙 하면 떠오르는 것들부터 얘기해 볼까요? 토익, 학점, 어학연수 경험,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경력, 그리고 이걸 스펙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키와 몸무게, 신체 사이즈가 있죠. 그런데 키와 몸무게를 스펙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특히나 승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은 포함시켜 보려 합니다. 자, 이제 먼저 제가 지원했던 그리고 합격했던 이력서의 내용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키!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몸무게는 사십오 킬로그램, 토익 점수는 칠백, 학점은 삼 점 구사, 학교는 지방에 소재한 사 년제 대학의 경제학과, 동아리 활동은 통기타 동아리, 어학연수 경험은 필리핀에서 십이 주 어학연수 아닌 연수 경험, 그리고 봉사활동 무, 자격증 무입니다. 어떤가요? 마구마구 자신감이 솟구치시지 않나요? 뭐 별거 없네 싶으시지 않나요? 자, 한 가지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 맞습니다. 두 곳의 항공사에서 모두 작은 편에 속했습니다. 하지만 저보다 작으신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저보다 훨씬 크신 분들도 많습니다. 몸무게. 어, 임원 면접 때 신체 검사 과정에서 자동 기계를 통해서 몸무게와 키를 측정하게 되는데요. 그때 많이 울려 퍼지는 소리가 저체중입니다, 정상입니다 였습니다. 하지만 동료들 중 저보다 훨씬 마른 사람도 많이 있고 또 누가 봐도 어, 통통한데 싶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정상입니다의 범위가 좀 더 여유롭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토익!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원할 당시에는 삼 학년부터 지원이 가능했기 때문에 제가 입사를 빨리 한 편이라 공부를 많이 할 만한 시간이 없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토익 점수 오백오십을 갓 넘기신 분들부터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소유하신 분들까지 천차만별입니다. 학점!
저는 학점만 관리를 했던 터라 일찍 입사를 한 것에 비해 낮은 점수라고 할 수는 없지만 글쎄요, 제 생각에 학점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학교는 사 년제, 지방대, 전문대, 학과 모두 크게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경력. 아르바이트 경험은 경력이라고 볼 수 없다고 명시하는 곳도 있습니다. 따라서 경력 칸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곳에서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험이 좋지 않을까 해서 짧게 짧게 하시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한 곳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셔서 본인의 끈기와 인내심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어학연수. 영어 인터뷰를 따로 진행하는 곳도 있고 아니면 일반 면접 중에 영어 테스트를 하는 곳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에 토익 점수와는 다르게 또 따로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어학연수 경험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필리핀에서의 십이 주의 어떤 연수 경험이 큰 도움을 줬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꾸준히 해왔던 전화 영어가 더욱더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동아리 활동. 난 학교 다니면서 동아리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 라고 무심코 생각하시기보다는 이 항목을 통해서 대인관계 그리고 본인의 성격을 드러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죠? 다음, 저의 봉사활동과 자격증란은 비워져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자격증란을 채우기 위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자격증을 총동원해서 쓰기보다는 원하는 직종에 맞는 자격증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해서 너무 좋은 자격증을 따서 그것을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썼을 경우 오히려 이직의 가능성을 보여드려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짧게 간추려서 이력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절대로 제 이력서 내용의 수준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혹시나 실패를 맛보게 되셨을 때 토익 점수 때문인가? 학점 때문인가? 다이어트를 했어야 했나? 이런 후회가 될 만한 생각은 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래야 발전이 있고 혹시나 어, 실패를 맛보게 되실지라도 빨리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가 있겠죠? 좋은 생각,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실을 직시하고 그것에 맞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력서를 통한 스펙 관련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방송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들어오셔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모두 성공하시는 그날까지 화이팅! 같이 외쳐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